천천히 나답게 해서 나를 짓누르던 시간들. 첫째, 내가 나를 올가맬 때. 여러분, 우리는 때때로 현실이 너무도 버겁게 느껴집니다. 반복되는 일상, 인간관계, 풀리지 않는 고민들 속에서 하루하루 지쳐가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그러한 상황이 쌓이다 보면 보이지 않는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 듯한 기분이 듭니다. 겉보기엔 멀쩡해 보여도 마음속에는 깊은 병을 품고 살아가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힘든 마음을 누구에게도 털어놓지 못한 채 오히려 자신을 더 올가매고 있진 않으셨나요? 이 정도쯤은 견뎌야지. 다들 이렇게 사는 거잖아. 그런 말로 자신을 몰아세우다 보면 마음은 어느새 깊은 어둠에 갇혀버리고 맙니다. 이제는 멈춰도 괜찮습니다. 스스로를 괴롭히던 생각과 잣대를 조금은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힘들다고 말할 수 있고 조금 쉬고 싶다고 솔직히 고백하셔도 됩니다. 자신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순간 회복은 비로소 시작됩니다. 오늘 스스로에게 이렇게 속삭여 주세요. 괜찮아요. 오늘은 잠시 쉬어도 됩니다. 지금 이 순간 나를 위로할 자격이 내게 있습니다. 둘째, 쉼을 허락하는 용기. 왜 우리는 매일 힘든 일들을 반복하면서 살아갈까요? 지금도 지쳐있고 내일도 피곤할 것을 알면서도 그저 또 하루를 시작합니다. 그 이유는 단지 생계를 위한 것만은 아닙니다. 어쩌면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이 아닐까요? 같은 일을 하면서도 삶을 바라보는 시선은 사람마다 다릅니다. 그 차이는 철학이나 능력이 아닌 스스로에게 허락한 여유의 정도일지 모릅니다. 진짜 쉼이란 단지 몸을 쉬는 것이 아닙니다. 쉬고 싶은 나를 인정하고 내 마음으로부터 진정한 허락을 내리는 일입니다. 마음이 허락하지 않으면 몸은 쉬어도 쉰 것이 아닙니다. 오늘 하루 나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충분히 애썼어요. 지금은 쉬셔도 괜찮습니다. 이 한마디는 내일을 살아갈 힘이 되고 자신을 존중하는 첫 걸음이 됩니다. 셋째, 변화는 조용히 찾아온다. 쉼을 허락하고 스스로를 다독이기 시작하면 삶은 서서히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큰 결심도 거창한 변화도 필요 없습니다. 그저 마음의 움직임이 아주 조용히 내 일상 속으로 스며들기 시작합니다. 예전엔 버겁게만 느껴졌던 일상이 조금은 덜 무겁게 다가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고요한 위안이 되고 타인의 말보다 그 마음을 이해할 여유도 생깁니다. 이처럼 변화는 큰 소리를 내지 않습니다. 내 안의 고요가 넓어지고 마음의 숨결이 깊어질 뿐입니다. 우리는 늘 변화가 새로운 일이나 대단한 계기에서 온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짜 변화는 내가 나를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질 때 시작됩니다. 오늘도 어제와 같은 하루일지 몰라도 나는 어제의 내가 아닙니다. 나는 나를 올가맸던 생각에서 조금씩 벗어나고 있고 쉼을 허락할 줄 아는 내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천천히 내 안의 조용한 변화에 귀를 기울이며 살아가기로 합니다. 천천히 나답게 중에서 낭독해드렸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의 울림을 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당신의 응원이 더 많은 이야기로 이어집니다.